그 스토리 DLC에서 어떤 정점을 찍으려고 하는 건지. 어이 깜짝이야. 야이 공포 영화냐? 와 개. 와한 마더 리 있어. 오 잠깐만. 랩브 이제 켈리 도서관, 그 다음에 켈리 학생회관, 그리고 켈리 지하철역, 이렇게 세 군데가 있고요. 도서관부터 한번 가볼까요? 에코 조사하기. 여기서 이제 세 가지. 를보는 건데. 그래서 보안 라디오 송수하기를갈건 지.

아, 부지런 초보님 어서세요. 오 오래가 너무 오래간만해서 저도 어디가 어디지 헷갈리네요. 과학관에서 아웃캐스트 수색하라고 하거든요. 과학관을 찾아가야 돼요 저 있다 음 죽으면서 걔 저기 죽으면서 저거 터지는구나 저걸 수류탄에 떨어뜨린다라고 표현한거야? 활동 수색. 음. 여기서 뭔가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보통 이럴 때는 이런 전선 같은 거 찾아가면 또 뭐가 있긴 하는데 없네요. 뭐지? 야, 너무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laughs> 뭐지? 또 기억도 안 난다. 아, 여기가 이건가 보다. 음. 이게, 요거, 라인 따라서 뭘또 봐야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틀렸죠? 파란 색깔. 어, 파란 색깔은 배선 교체. 음, 시, 순서가 지금 틀렸다라고 되어 있구요. 빨간색부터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걸 당... 아 당겨 놓고 해야 되는구나 빨강 오라아 티아님 어서오세요 음 당기고 순서대로인 것 같아요 파랑이었나 그 다음에? 다음에 노란색, 다음에 체가동. 전시실에서 통신 단말기 수색이 나오더요. 저 있다. 아마 여기는 사용하고서 지역 방어일걸요? 그러네. 이게 좀 요런 퍼즐 요소들이 좀 많아요 <laughs> 퍼즐 요소 많고, 약간 디펜스 요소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이 지역만 잘만 쓰면은 괜찮은 미션이 될것 같은데. 아, 이걸 왜플레디하고 운영을 안 하지? 내 3분을 기다려야 되네. 자, 이제 또 에코로 돌아가기가 떴죠. 아까 처음에 에코 본 곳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길 찾기도 되게 힘들어요. 보다 보면은 이거 들어오게 되면은 조사 완료가 뜨고요. 자, 첫 번째 거는 조사가 완료가 됐고 그다음에 두 번째 급적 폭파로 옥타곤에서 급적 폭발군 시대 옥타곤이 떴죠. 음. 일단 적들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agent killed. You get 죽는다고? Investigation selected. Improvised explosive device. Agent, we need to investigate the outcasts IEDs and see what we're dealing with. <laughs> 절대 가까이 다가 가면, 안되겠 네요？방 어가 낮 지도 않 은데, 이 거를 한 방에 죽어 버리 네.

이런데 숨겨진 아이템 상자가 그럼 여기도 뭔가 문을 열수 있을 것만 같은데 어우 안 보여 저걸 깨면 어디가 열려나? 어 일단 요거 밸브 활성화 3 개. 하나는 됐고. 잠깐만, 요거는 밸브가 저렇게 되어 있고. 또 하나가 여기. 와, 이 타임에 또 몹도 나와? 아, 어, 안아줘요. 이 노란색 파이프관을 따라가면 있겠죠? 음.. 세번째 밸브 어? 베이비베럴? 이라는 걸 얻었네요 뭐 수색에 떠서 눌렀더니 아 여드름이 어서 오세요 아 가까이 가면 안돼 맞아 가까이 가면 안돼저 폭탄에 그대로 죽어 버립니다. 습관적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 키나가 왜 거기 들어갔는지 이유가 나왔어요? 아, 이럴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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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지금 이게 디비전 스토리가 어그 스토리 DLC에서 어떤 정점을 찍으려고 하는건지 어이 깜짝이야! 야이 공포 영화 냐? 와개와한 마리 더 있어 오 잠깐만! 어슈수 와 방금 진짜 공포영화였다. 와어 심심해서 캔리대학 한번 와봤습니다. 캔리대학에서 지금 나오는 디버프 효과인데 와 진짜 방금 시겁했습니다와 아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경험치 세배 이벤트 하고 있어가지고 100레벨 업할 때까지 경험치가 세배로 들어옵니다 자 과학관에서 단말기 수색하기 야 단말기 또 어디 있는겨 이렇게 이거 펄스 찍었을 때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과학관, 과학관. 과학관이 어디야? 사이언스, 여기다. 와 잠깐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저거 한 번에 죽어버리거든요 아잘끝내셨어요 미션이 나쁘게 끝난 건 아닌데 어, 뭔가 찜찜하게 끝나긴 했어 잠시만요, 집중하고서 채팅창을 못 보고, 있, 못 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업데이트요? 일단은 지금 이어식스 시즌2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 DLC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어식스 시즌3까지 예정은 되어 있습니다. 아, 정신없다. 일부러 나이도 보통 오랜데도 정신없네, 이거. 뭐 펑펑 터지는 것 때문에. 모르겠어요 여 솔플에 대한 가능성은 불가능한지는 아직 모르겠네 다른 미션들은 그래서 어차피 보통 나이도로 해가지고 어이구야 갑자기야 이거 죽을 뻔했다 진짜. 시간 상관없이 클리어하는 기믹 보고 클리어하는 걸 목적으로 가려고요. 제 유튜브 콘텐츠에도 뭔가 새로움이 필요해요. <laughs> 5년 전이랑 바뀐 게 없으니까. 바뀐 것도 없고, 보상도 바뀐 게 없고. 와 매매 토 떨어져 있는 거 봐라. 그 다음에 네트워크 단말기 수색하기, 아 어, 전선 네트워크 에서 단말기 수색하기, 전선 네트워크 에서 무슨 말이야? 얘는 아니고, 방금 밑에서 어린 양말? <laughs> 어린 양말이 여기서 왜 나오지? 아 여기다 전선 따라가면 되긴 하네요. 어여웅 나이도로 진짜 맷집이 괴랄했습니다. 어제 여웅 나이도 솔플로 하는데 마지막까지. 긴장할 거야 놓치지 않게끔 하는 거봐 요렇게 해서 조사 완료로 누르면은 어. 챈니 도서관은 끝났네요. 자, 이렇게서 해 나간 다음에